안녕하세요. 꼬꼬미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8월 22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생명 얻는 지혜입니다. 사무엘상 14장은 블레셋과 전투입니다. 사울은 이미 왕의 역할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아들 요나단은 용감하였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습니다. 블레셋 진영으로 넘어간 요나단이 승리합니다. 덕분에 이스라엘 본진까지 승리를 거둡니다. 반면에 사울은 점점 총기를 잃어갑니다. 그래서 배고픈 군사들을 고려하지 않고 전쟁이 끝날 때까지 무엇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어리석은 명령으로 큰 공을 세운 요나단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백성들이 만류하여 요나단은 살아나지만 사울은 자기 명령을 스스로 깨는 허무한 짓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51장은 바벨론 심판 두 번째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이 일으키신 나라입니다. 비록 빠른 시간에 강력한 제국이 되었지만 언제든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바벨론의 잔악한 행위에 대해 반드시 보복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만든 우상과 다릅니다. 땅과 세계와 하늘을 만드셨고 구름과 비와 번개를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바벨론 멸망을 예언하는 이 말씀은 책에 기록되어 바벨론에 전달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 땅에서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로마서 12장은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끼리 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며 존경해야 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힘써 기도해야 합니다. 교만을 버려야 합니다. 가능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시편 30편은 하나님을 높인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런 다윗도 교만한 때가 있었고 형통할 때는 자신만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셨을 때 다윗은 크게 놀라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너짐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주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슬픔이 춤이 되고 베옷이 기쁨의 띠가 되었습니다. 다윗도 완전하지 않은 인생이었지만 사울과는 달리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가장 참된 지혜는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우리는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인생이 멸망하지 않고 그 가정과 나라가 보존됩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